안녕하세요. 이혼한 친정부모님을 둔 30대 이혼녀입니다. 친정부모님께서는 제가 중학교에 들어갈 무렵 이혼을 하셨습니다. 제가 어렸기에 무슨 일로 두 분이 이혼까지 하게 되신 건지는 모르지만 성격 차이라고 들었어요. 이혼 후에도 한동안은 두 분께서 서로 왕래를 하셨습니다. 제가 비록 어머니랑 살고 있기는 했지만 아버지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꼭 만나서 밥도 먹고 쇼핑도 다니고 했고요. 그러다 아버지께서 재혼을 하셨고 제가 대학교를 졸업할 무렵 어머니께서도 재혼을 하셨습니다. 두 분 다 좋은 분을 만나서 새로운 인생을 꾸리고 계시고 저와 관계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잘 컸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가정사 때문인지 결혼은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부모님께서는 그래도 각자의 위치에서 저에게 최선을 다해 사랑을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잡한 가정환경 때문에 제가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지금의 남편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과는 운동을 하면서 알게 된 사이예요. 저는 대학교 졸업 후 대기업 계열사에 운 좋게 한 번에 취업을 했어요. 덕분에 사회 초년생부터 또래 친구들보다 많은 연봉을 받게 되었습니다. 학자금 대출을 상환하는 것을 제외하곤 정말 악착같이 돈을 모았어요. 그런 와중에 유일하게 제 나름대로 사치라고 부린 것이 운동이었고 남편은 제 운동을 도와주는 트레이너였습니다. 남편은 처음부터 저에게 노골적으로 관심을 보이며 다가왔어요. 하지만 남편도 나이가 이미 30이 넘었었고 보통 그 나이대 남자들은 다들 결혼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남편에게 먼저 저는 결혼 생각이 없다고 이야기했지요. 그런데 남편은 어쨌든 일단은 만나보자고 자기가 제 생각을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르지 않냐입니다. 그런 자신만만한 남편의 모습에 끌려서 연애를 하게 되었네요. 남편과는 사상도 취미도 잘 맞아서 한마디로 다툴 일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남편과 있으면 잊고 지냈던 가족과의 시간이라고 해야 하나요? 안정감이 느껴져서 한시도 떨어지기가 싫었지요. 남편과 함께라면 따뜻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 무렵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고 저는 좋다고 했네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남편과 제 경제적 상황이 차이가 많이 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크게 문제 삼지 않았어요. 저희 부모님도 두 분 다 돈도 잘 벌고 능력이 있으셨지만 결국엔 헤어지셨으니까요. 한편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다른 것보다 저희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다는 사실이 마음에 안 드신다더군요. 하지만 솔직히 제가 느낀 건 당신 아들 조건이 제 조건보다 딸린다는 사실을 이혼 가정이라는 사실 하나로 소위 퉁치시려는 것 같았어요. 결혼 생각이 없던 제가 남편을 만나 결혼이 하고 싶어졌는데 생각지도 못한 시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히니까 더 하고 싶어지대요.
원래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라더니 비록 이혼은 하셨지만 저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갖고 계셨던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이 사실을 아시고는 신혼집을 마련해 주시겠다 하셨습니다. 이 정도면 시댁에서도 싫다고는 못할 거라 하시면서요. 아니나 다를까 시부모님은 제가 집을 해오겠다 하니 한층 누그러지신 모습으로 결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결혼에 이르는 과정에 있어서 약간의 잡음이 있었지만 그래도 앞으로 내 가정 하나 잘 지키며 잘 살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복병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남편의 누나, 신우였지요. 정확히 말하자면 문제의 시작은 신우였지만 이를 이렇게 키운 건 시부모님이고 하긴 누굴 탓하겠어요? 상황 파악도 똑바로 못하는 남편이 제일 문제였지요. 신우와 처음부터 사이가 안 좋았던 건 아닙니다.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제가 언니가 없다 보니 가능만 하다면 신우랑 자매처럼 지내고 싶었어요. 신우 역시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했던 건 신우가 먼저 만나자, 밥 먹자, 차 마시자며 저를 불러냈거든요. 당시 신우는 저희 부부보다 일찍 결혼한 상황이었고 아이는 없었으며 일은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대학교는 다니다 중퇴를 했고 이후로는 시부모님께 용돈을 받아서 생활을 했지 일은 해본 적이 없답니다. 그래서 친구도 없는지 툭하면 외롭고 심심하다고 연락을 해왔어요. 평일이고 주말이고 낮이고 밤이고 대중없이 말이에요. 솔직히 처음 몇 번은 저도 좋은 마음으로 신우의 투정을 받아주었습니다. 나이만 많다 뿐이지 정신적으론 어리구나 싶어서 제가 손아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언니의 마음으로 품어주려고 했지요. 같이 두어 번 쇼핑을 간 적도 있는데 한 20만 원짜리 가디건을 몇 번이고 들었다 놨다 하길래 그러지 말고 마음에 들면 사라고 했더니 남편 눈치가 보인다더라고요. 괜히 안 된 마음이 들어서 제가 기분 좋게 선물을 해주기도 했고요. 이 밖에도 생색내자는 게 아니고 저도 제 자신이 호구 같은 짓거리를 했다는 걸 지금은 압니다만 그 당시에는 신우랑 만나서 돈 들어가는 건 대부분 제가 다 냈던 것 같아요. 그런 신우와 소원해지게 된 건 아무래도 제가 승진을 하게 되면서 더 바빠졌기 때문이에요. 휴가나 뭐 오히려 쉴 수 있는 날은 많아졌지만 일이 많다 보니 오히려 전보다 더 짬을 낼 수가 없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지요. 어쩔 수 없이 신우가 놀자고 하는 걸 몇 번 거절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걸 신우는 제가 자기를 무시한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뭐 오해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저랑 둘이 풀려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무슨 우리가 17살 고등학생도 아니고 그걸 시부모님한테 일렀더라고요.
정말 유치하다고 생각한 건 이후로 어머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행동들입니다. 가족 모임이 있으면 그렇게 신우를 옆에 딱 끼고 앉아서는 우리 딸 우리 딸 하시는 건 기본이고 이런 건 뭐 솔직히 별로 신경이 쓰이지도 않았지만요. 한 번은 신우가 무슨 이야기를 하니까 그럴 땐 친정으로 오면 되지. 우리 딸은 여기 이렇게 친정이 딱 버티고 있잖아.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를 보고는 너는 친정도 없고 부럽지? 그러시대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제 심정은 솔직히 저도 어떻게 묘사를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따금씩 어머니와 밖에서 만나 밥도 먹고 쇼핑도 하고 할 건 하고 있지만 그래도 친정이라고 부를 만한 장소가 없다는 건 사실 가슴 아픈 일이거든요. 이런 제 속마음을 언젠가 한번 신우에게 털어놓은 적도 있고요. 그런데 어머님과 합세하여 그걸 약점으로 저를 상처 주려고 했다는 게 어처구니가 없고 잔인하다 싶더라고요. 이후로는 솔직히 그 두 사람, 사람으로도 안 보이대요. 그러다 신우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한동안 왕래는커녕 연락도 없이 지내다가 뜬금없이 전화를 걸어와서는 임신했다며 저는 왜 임신을 못하냐고 묻더라고요. 그때 신우는 결혼한 지 4년 차인가 그랬고 저는 결혼한 지 이제 막 1년을 지나고 있을 때였는데 말이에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딱히 대꾸할 말도 없고 그래서 때가 되면 생기겠죠 하고 말았습니다. 대충 통화하고 전화를 끊으려는데 축하 안 해주냐고 묻더라고요. 축하해드렸잖아요 라고 대꾸하니 맨입으로 축하를 하냐며 자기가 필요한 게 있다고 문자로 보낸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전화를 끊고 정말 1분도 안 걸려서 문자가 하나 오더라고요. 무슨 프랑스 왕실에서 쓰던 임산부 전용 크림이라나 어쩐다나. 근데 그게 가격이 50만 원도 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에게 그 문자 그대로 전달하니까 임신을 뭐 매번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사주잡니다. 저는 싫다고 내가 임신하라고 부탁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사줘야 하는지 모르겠다 했습니다. 막말로 제가 내키면야 해줄도 있었겠지만 무슨 저한테 맡겨놓은 사람 마냥 구는 그 태도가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남편더러 축하해주고 싶고 사주고 싶으면 당신 돈으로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동안 바쁘게 살았습니다. 아는 선배의 창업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회사를 관뒀거든요. 회사를 다니면서 할 수도 있었겠지만 괜히 욕심내다가 이도저도 안 될까봐 과감한 결정을 내렸어요. 남편에게는 창업 이야기는 안 하고 잠시 쉬어가려 한다고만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신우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한 건지 신우는 제가 잘려놓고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이제 백수돼서 어쩌냐며 그 나이엔 취직도 잘 안 될 텐데라고 걱정하는 척 비아냥거리는 신우에게 사실관계를 바로잡아줄까 하다가 그러게요 하고 말았습니다. 대화도 말이 통해야 하는 거지 시간 낭비다 싶어서 말도 섞기 싫었거든요. 그런데 신우가 이참에 올케 노릇 좀 하라면서 자기 산후조리를 해달라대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말문이 다 막히더라고요. 산후조리를 부탁할 거면 차라리 어머님께 해라. 왜 나한테 그러냐 하니까 자기는 서울이 좋다며 어머님 있는 곳까지 가기 싫답니다. 어머님은 참고로 서울에서 2시간 좀 넘는 거리에 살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럼 어머님 따라 올라오시라 하니까 자기 집은 작아서 어머님 계실 곳이 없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애를 데리고 저희 집에 와 있겠다는 거예요. 저는 안 된다고 싫다고 거절했습니다. 평소에 그렇게 어머님이랑 둘이서 엄마가 어쩌고 딸이 어쩌고 친정 어쩌고 서로 물고 빨고 난리더니 왜 이럴 때 나를 찾나 싶어서 열불이 솟던데요. 그날 저녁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이 저더러 얘기를 좀 하잡니다. 벌써 지 누나랑 통화했겠지 싶어서 남편이 말을 꺼내기도 전에 싫다고 했어요. 못한다고, 신우가 내 집에 와 있는 것도 싫고 애 봐주는 것도 싫고 안 된다고요. 직장 생활 10년 하고 이제 잠깐 재충전 좀 하려고 쉬는 건데 신우 산후조리 같은 소리 한다고 아주 그냥 남편한테 말할 틈도 안 주고 다다다다 쏴붙였어요. 그리고는 남편한테 이 집에 신우가 발 한 발자국이라도 들이는 순간 이혼인 줄 알라고 아주 강하게 선을 그었네요. 솔직히 이혼까지 생각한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이렇게 해놓으면 지들 멋대로 굴진 않겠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말을 세게 해놓은 덕분인지 결국 신우 남편이 집을 비워주고 그 집에서 어머님이 신우 산후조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일로 인해 저를 진짜 무슨 것 마냥 두고두고 싶더라고요. 그러던지 말던지 나랑 남편만 잘 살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고 어찌저찌 시간은 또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선배와 시작한 사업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갔고 출퇴근 시간도 아까워서 사무실 근처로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그럴 것 같으면 지금 사는 집은 신우네한테 세를 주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시더군요. 전 시세에만 맞게 거래된다면 괜찮다고 했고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터무니없는 금액을 제시하셨습니다. 가족끼리 너무 빡빡하게 굴지 말라면서 5천만 원이면 어떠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져서 집값이 떨어지고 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대출 없이 4억이 넘어가던 집인데 전세로 5천에 들어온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어머님께 농담하지 마시라고 했지만 어머님의 표정을 보니 진심으로 하신 말씀이라는 걸 알 수 있었고 이러다간 큰일 나겠구나 싶어서 그렇게는 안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며칠 뒤 아버님 생신도 축하드릴 겸 시부모님과 신우내외 그리고 저희 부부가 모두 모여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서로 하호 웃고는 있었지만 분위기가 어색하니 속 좋지는 못했지요. 그때 신우가 신우 남편한테 올케가 우리 딸 싫어하는 거 알아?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으니 우리 딸이 싫으니까 산후조리도 안 도와주고 이번에 새 들어가 사는 것도 안 된다고 한 거 아니냐입니다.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형님, 상식적으로 생각을 좀 해보시라고 산후조리도 그렇고 전세도 그렇고 너무 억지 아니냐고 아무리 여기 사람들이 다 형님 편이라고 해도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시라고 써붙였어요. 그러자 아버님께서 저더러 잠깐 이야기 좀 하자며 절 밖으로 불러내시더군요. 아버님께서는 저더러 왜 자꾸 신우에게 모진 말을 하냐면서 아무리 신우가 못났어도 엄연히 제 윗사람인데 그렇게 말대꾸하는 건 보기 좋지가 못하다 하시더군요. 그리고 산후조리 때는 당신도 마음이 안 좋았지만 꼭 참으셨답니다. 시부모가 멀리 살고 형제라곤 남동생 하나 있고 거기다 저더러 당시 집에서 놀고 있지 않았냐면서 노는이 신우산후조리라도 도와줬으면 지금 당신이나 어머님한테 얼마나 인정받고 예쁨 받았겠냐고요. 저는 아버님께 신우 뒷수발이나 들어주면서 인정받고 싶은 생각 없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우나 어머님이 억지 부리시는 거 받아줄 생각 전혀 없다고도 덧붙였고요. 그때 저와 아버님의 대화가 길어져서인지 온 가족들이 식당 밖으로 나오더군요. 남편이 무턱대고 저더러 아버님이 뭐라 하시면 죄송하다 하고 얼른 모시고 들어와야지 생신이신데 밖에 이렇게 계시게 하면 어쩌냐며 핀잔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신우도 질세라 한마디 거들더군요. 자기 말도 무시하고 어머님 말씀도 무시하더니 이제 아버님한테까지 대드냐며 눈에 뵈는 게 없냐고요. 신우 남편 하나만 제정신인 듯 애 운다고 들어가자고 발을 동동 구르면서 지나가는 말처럼 저더러 미안하답니다. 자기도 자기 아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면서 신우 남편 혼자서 좋은 날 다 같이 모여서 왜 이러냐고 중재하느라 바쁘던걸요. 그 꼴을 보고 있으니 저는 저대로 내 남편은 뭐하고 있는 건가 싶어서 속이 뒤집어졌고요.
결국 식사는 무슨 식사, 다 파토나고 저는 먼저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원래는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서 주무시기로 되어 있었는데 성질이 나니까 그것도 짜증나서 그냥 제 차 끌고 먼저 올라와 버렸지요. 솔직히 어머님 아버님도 속이 있으면 제 집으로 오시겠나, 딸 집으로 가시겠지 싶어서 걱정도 안 됐어요. 곧이어 남편도 집에 왔습니다. 남편은 이게 무슨 개망신이냐며 저더러 진짜 왜 이러냐고 난리더라고요. 사귈 때는 똑 부러지고 삭삭하고 야무진 여잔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윗사람 비위 하나 못 맞춰서 이 사단을 만드냐며 어머님 아버님이 이혼하라셨답니다. 저더러 이제 어떡할 거냐며 저희 부모님처럼 저도 이혼녀 딱지 달고 싶어서 이러냐고 묻더군요. 방금 뭐라고 그랬냐고 물으니 자기도 아차 싶었는지 그러니까 왜 자기 부모님을 화나게 했냐면서 어물쩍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미 쏟은 물을 주워 담을 순 없었지요. 저는 다시 한번 시부모님이 이혼하라냐고 물었고 남편은 대답 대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신우가 들어와서 살게 해주잡니다. 제가 시세 맞춰서 돈 가져오면 해주겠다 하니 저더러 지금 분위기 파악이 안 되냐며 이제 그나마 5천 달러 소리도 못하게 생겼다고. 나중에 시조카가 저한테 서운해하면 어쩔 것이며 그 집은 사람이 셋이고 우린 둘밖에 안 되는데 어쩌고 저쩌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여대더라고요. 더 들어 뭐하나 싶어서 그래 이혼하자 했습니다. 집까지 해오면서 당신이랑 결혼을 할 때는 나도 당신에게 바라는 것 없이 됨됨이 하나 보고 눈이 돌아갔었다고. 그런데 이제 보니 됨됨이고 나발이고 당신 가족들이 나 후려치기 하려드는 거 지겨워서 못 살겠다고요. 당신 이 집에 집은 하나도 없지 않냐고. 그러니 나가달라 했습니다. 남편은 여기가 자기 집인데 어딜 가란 말이냐며 목소리를 높였지만 제가 친정아버지 부를 거냐고 일 크게 만들지 말자고 한마디 하니 바로 꼬리를 내리더군요. 사실 친정아버지께서는 살다가 힘들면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수차례 저에게 말씀하셨고 남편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다른 가족들에게 혹시 저라는 존재가 성가시진 않을까 싶어서 웬만한 일은 말씀드리지 않고 늘 괜찮다 하며 살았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개차반처럼 굴어대니 진짜 여차하면 불러야겠다 싶더라니까요. 다행히 남편이 말귀를 알아들어 먹었는지 간단히 짐을 챙겨서는 집 밖으로 나가더군요. 저는 비밀번호를 바꾸면서 당장 내일이라도 이 집을 팔아야겠다는 생각을 했네요. 그리고 이튿날 아침 10시가 되자마자 저는 근처 부동산 5곳에 들러 아파트를 내놨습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팔려니 속이 쓰렸지만 남편한테 받는 스트레스보다야 낫겠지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날 오후 집에 돌아와 짐을 정리하고 있는데 시부모님이 오셨습니다. 당연히 오신다는 말씀은 없었지요. 난리가 난 집안을 보시더니 이게 다 무슨 일이냐며 어제 그따위로 먼저 가놓고 할 말도 없냐고 묻더군요.
할 말 있다고 이혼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남편더러 이혼하라셨단 말은 들었다고 그래서 그러기로 했다 했습니다. 아파트도 내놨으니 남편한테 전해달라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저더러 지금 당신과 기싸움 좀 하겠다고 생쇼를 하나 보다며 그런다고 당신이 눈 하나 깜짝 할 것 같냐입니다. 하시던지 마시던지 상관없다고 협의 이혼이 깔끔하고 좋겠지만 안 되면 소송 가야지 어쩌겠냐고 했어요. 어머님 아버님의 폭언으로 이혼 사유 잡을 거고 신우한테도 위자료 청구하겠다고요. 그제서야 어머님은 저더러 당신 딸이 성격이 워낙에 예민하다 보니 수더분한 제가 좀 맞춰주면 좋겠다 싶어서 저를 편하게 대하신 거라며 앞으로는 저도 당신 딸이다 생각하고 애지중지 대해주시겠답니다. 그러면서 부모 없는 서러움 당신이 다 채워주시겠다는 개똥 같은 소리를 하시대요. 저희 부모님 건강히 살아계신데 그게 다 무슨 말씀이시냐. 그런 마음 씀씀이 감사하지도 않고 필요도 없다 전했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남편과는 협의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남편도 딴에 어디 가서 조사를 했는지 처음엔 소송 가자 아주 난리부르스를 쳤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기가 푹 죽어와서는 협의로 하잡니다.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어차피 빈털터리 털어봤자 먼지나 나오고 말 그 주머니 관심도 없어서 그러자 했네요. 이후로 아파트 팔아서 그 돈 적금에 묶어버리고 저는 오피스텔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남편이 혼수랍시고 채워넣었던 제 성에도 안 차는 그 가구들 신우네로 보내줬고요. 남편에 대한 소문은 건너 건너 들었는데 듣자 하니 시부모님네로 들어가나 보더라고요. 제 집이 지 집이다 생각하고 저랑 사는 동안 그나마 몇 푼 들고 있던 것도 야금야금 다 써버린 모양이다 싶대요. 아무튼 저는 이혼을 했다 뿐이지 크게 달라진 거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